전국에 계신 임용고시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우비입니다. 수험생활을 시작하기 전에 꼭 합격수기를 읽으셔야 하는데요. 합격수기들을 읽으면서 임용고시에 대한 전략과 계획을 명확히 세우셔야 합니다. 합격생들의 이야기는 우리 수험생들한테는 마치 나침반과 같은 존재죠. 저도 임용고시를 준비하기 전에 합격수기들을 수없이 찾아서 읽었답니다. 그만큼 합격수기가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합격수기를 제공해드리고자 올해 합격하신 선생님들께 합격수기를 적어주십사 부탁을 드렸고 삼십 명이 넘는 선생님들께서 합격수기를 작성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 많은 합격수기들을 이번 주에 모두 정리했습니다. 이 합격수기들은요, 메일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더보기란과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합격수기를 받으셔서 시간 나실 때 쭉 한번 읽어보세요. 방향 설정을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튼 제가 정리를 하면서 삼십 개가 넘는 합격수기들을 읽다 보니까요, 선생님들께서 과목과 상관없이 다 똑같이 이야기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임용고시 합격자 삼십 명이 이야기하는 그 공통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임용고시 합격자들은 어떤 공통된 생각을 가지고 임용고시를 뚫어냈는지 딱 다섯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이 합격자들의 공통점을 듣고 여러분들 수험생활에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임용고시 합격생들의 공통점 첫 번째, 교육학 공부 비중이 낮다. 저도 그렇고 대부분의 합격자 선생님들은요, 교육학 비중을 삼십 퍼센트 이하로 공부했어요. 교육학은 완전 암기싸움이라 친구들이랑 비교하기 쉬운데요. 친구가 외운 걸 나는 아직 안 외우고 있으면 괜히 불안해지고 교육철학, 교육사회 상담까지 더 봐야 되나 막판까지 불안하죠. 그렇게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기웃기웃 하다 보면요, 어느새 교육학 양이 막 늘어나고 교육학 공부 비중이 늘어나게 돼버리는데요. 수많은 합격자 선생님들께서는 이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교육학 공부 시간을 삼십 퍼센트 이하로 유지했어요. 임용고시는 결국에 전공이 팔십 점, 교육학이 이십 점인 싸움이잖아요. 수많은 합격하신 선생님들은 이 점을 잘 알고 있어서 교육학은 최대한 효율적으로 적은 시간을 들이면서 공부를 했더라고요. 처음부터 중요하지 않은 내용들까지 다 가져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중요한 내용부터 공부를 하고 그 이후에 곁다리 내용들이나 모의고사 내용들까지 챙겼답니다. 여러분들도 합격하신 선생님들처럼 너무 교육학에 매몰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교육학에서 발견된 공통점이 하나 더 있었는데요. 바로 교육학 논술에 너무 많은 시간을 쓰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대부분의 합격하신 선생님들께서는요, 답변을 서술하는 연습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으셨더라고요. 맨날 주구장창 교육학 모의고사 보면서 글 쓰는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답변을 서술하는 본인의 만능틀을 딱 하나 만들어 놓고 그 이후에는 답변을 줄글로 쓰는 연습은 거의 안 했더라고요. 합격하신 선생님들은요, 시중에 교육학 해설들을 쫙 모아놓고 서론, 본론, 결론을 보면서 자신만의 답변을 서술하는 이 만능틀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만능틀대로 교육학 답변을 몇 번 써보고 그 이후에는요, 키워드 암기랑 인출하는 데에 집중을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매번 모의고사 풀 때마다 한 시간씩 들여서 줄글로 쓰지 않았다는 거죠. 이렇게 대부분의 합격하신 선생님들께서는 답변 서술 능력을 늘리기보다 키워드를 암기하는 데 더 집중을 하셨답니다. 이 점을 꼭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교육학 답변 서술하는 만능틀을 딱 하나 만들어 놓고 그 다음부터는 키워드를 암기하고 인출하는 데에 더 집중하시면 됩니다. 교육학 답변 줄글로 쓰는 데에 너무 많은 시간 낭비하지 말자고요. 교육학 답변을 작성하는 만능틀에 대해서는요, 곧 영상으로 만들어 볼게요. 임용고시 합격자들의 세 번째 공통점, 바로 이해부터 한 다음에 암기를 했다는 거예요. 합격하신 선생님들께서는 모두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무작정 암기만 해서는 이 넓은 범위의 내용을 시험까지 가지고 갈 수 없다는 걸 말이죠. 그래서 합격하신 선생님들은요, 먼저 이해에 초점을 두고 공부를 했어요. 교육학과 전공 모두 수험 중반부까지는요, 내용들을 이해하는 데에 집중을 했고, 내용들을 이해하면서 단권화로 깔끔히 정리한 다음에 그제서야 암기를 시작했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얘기했다시피 이해가 되면 저절로 암기가 되는 부분들이 생겨요. 그러니 수험 중반부까지는 이해를 기반으로 공부를 하시고요. 수험 후반부에는요, 이해를 했는데 암기가 안 된 부분들만 추가로 암기하시면 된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직 임고 초중반부니까 암기가 안 돼 있다고 또 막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차분히 정리하고 구조화하고 이해하시는 데에 더 집중을 해보세요. 그 다음 합격자들의 네 번째 공통점, 합격수기들에서 공통적으로 많이 나온 문장이 있는데요. 바로 마지막 한 달을 위해서 공부를 한다 라는 문장이에요. 대부분의 합격자 선생님들은요, 마지막 한 달 벼락치기를 위해서 수험 생활을 보냈더라고요. 합격하신 분들은요, 시험 직전에 모든 내용들을 보고 시험에 들어가야 된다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그렇게 시험 직전에 모든 내용들을 보기 위해서 그 많은 임용고시 시험 범위를 단권화 정리, 키워드 정리 등으로 깔끔히 구조화해서 정리를 해두고, 막판 그 한 달 짧은 기간 동안 모든 내용을 회독할 수 있게끔 회독을 미리 많이 해두더라고요. 정리된 자료를 몇 번 회독을 하면서 스스로에게 익숙하게 만들고 나면 시험 한 달 전, 시험 일주일 전, 시험 하루 전에 모든 내용을 복습할 수 있다고 말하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전공 과목 내용들을 칠월, 팔월쯤까지는 깊게 이해하면서 단권화 정리를 했고, 팔월부터는 회독을 시작했죠. 전공 과목 전체 범위를 처음 회독할 때는 두 달이 걸렸는데 다음 회독할 때는 한 달, 그 다음 회독할 때는 삼 주, 이렇게 점점 회독 시간을 줄여 나갔어요. 그렇게 시험 전날에는요, 전 범위를 회독할 수 있었죠. 교육학 복습도 마찬가지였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합격자들처럼 마지막 한 달을 위해서 공부 자료들을 정리하시고요, 익숙하게 만들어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달에는 마지막 이 주를 위해서 공부 내용들을 좀 더 추려내고, 마지막 이 주에는 마지막 일주일을 위해서 공부 내용들을 더 추려내고, 마지막 일주일에는 시험 전날 어떤 것을 볼 것인지에 대해서 내용들을 더 추려 나가셔야 됩니다.
여튼 지금은 임용고시 초중반이니까요. 마지막 한 달 동안 이 많은 내용들을 회독하고 머리에 넣을 수 있으려면 어떻게 공부 방향을 잡아야 할지 생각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합격자들의 마지막 공통점, 바로 일 차를 합격할지 몰랐다는 거예요. 합격 수기에 많은 선생님들께서 본인은 일 차 합격할 줄 몰랐고 이 차 준비에 무방비였다가 크게 혼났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일 차 시험이 끝나면 시험 점수와 상관없이 이 차 준비를 바로 해라 라는 조언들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혹시나 일 차 성적이 좀 애매하더라도 일 차 직후에 바로 이 차 준비를 해두시길 바래요. 아, 그리고 이 차 준비는요, 일 차 시험 전까지는 절대 하실 필요가 없어요. 십일월 말까지는요, 일 차 공부하는 데에만 집중하세요. 이 차 준비는 십이월부터 하셔도 절대 절대 늦지 않아요. 자, 이렇게 임용고시 합격자들의 다섯 가지 공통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의 지금 수험생활과 닮은 점이 좀 있나요? 오늘 제가 이야기 드린 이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공부의 방향성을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 서른 개가 넘는 합격수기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제가 항상 강조드렸죠. 합격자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셔야 된다고요. 합격수기 받아가셔서요, 꼭 시간이 나실 때마다, 공부 잘 안 될 때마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전공의 합격수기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 선생님들의 합격수기도 읽어보시면서 교육학 만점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교육학을 공부했는지, 이 차 점수가 높은 사람들은 어떻게 이 차를 준비했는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합격수기 신청 링크는 더보기란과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 까먹지 말고 신청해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메일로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 합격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공부도 고생 많으셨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